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이월 오일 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사백육십일 장, 사백육십일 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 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네, 오늘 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일 편입니다. 시편 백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시편 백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네, 우리가 신명기를 하면서 지난주 금요일에 왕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오늘 본문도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편 백일 편의 부제가 뭐죠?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죠. 백일 편은 왕의 시로 분류가 되는데 어, 왕이 즉위한 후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런 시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함께 교독하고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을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내가 인자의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인자와 정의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 중 하나입니다. 왕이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라는 고백은 인자와 정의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겠다 뭐 이런 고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자는 하나님의 자비, 긍휼을 말하죠. 그리고 정의는 공정한 판결, 공평한 판결을 말합니다. 왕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들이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왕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약속합니다. 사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찬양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말씀 새벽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나요 모르겠는데, 차, 내가 무슨 찬양을 지금 흥얼거리는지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 때 우리는 찬양을 하게 되거든요. 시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하게 여기지 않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일 절의 고백이 우리의 선포가 되어야 되겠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고 나아가 인자와 정의가 우리의 삶에서도 또 실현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절을 보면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이 절은 완전한 길로 시작해서 완전한 마음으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시인은 완전한 길을 주목하고 완전한 마음으로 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완전하다는 것은 흠이 없는 것을 얘기하죠. 정직한 것을 얘기합니다. 왕은 흠이 없고 정직한 길을 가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어, 하지만 이것이 쉽지 않죠. 어떻게 우리가 흠이 없을 수가 있습니까? 그죠? 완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시인은 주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완전한 길을 주목하고 완전한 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셔야지 우리는 하나님의 길, 이 완전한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일 절처럼 정의와 인자와 정의의 길, 그리고 찬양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할 때 비로소 가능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구체적인 도움과 결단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비천한 것 그리고 배교자의 행위, 이렇게 두 행동은 평행법을 이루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악한 행동을 보지 않겠다, 미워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멀리하겠다는 고백이죠. 악한 것들을 멀리하겠다, 뭐 이렇게 고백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붙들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삼 절 하반절에 그 배교자들의 행위를 붙들지 않겠다. 붙들다라는 원어는 어울리다라는 말이라고 해요. 즉 시인은 비천한 것들, 배교자들과 어울리지 않고 누가 어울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울리겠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과 어울리겠다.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없는 거예요. 그죠? 악한 사람과 놀면서 하나님과 놀 수 있다? 불가능한 거예요. 오른쪽으로 도망가는 토끼, 왼쪽으로 도망가는 토끼 한 마리만 잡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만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하고만 어울릴 수가 있습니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사 절에서는 사악한 마음과 악한 일을 알지 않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음으로부터 지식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죠? 마음으로부터 어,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않겠다. 그 지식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마음에서부터. 그 마음에서부터 조심을 해야 됩니다.
마음 다음에는 이 지식이에요. 지식. 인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일은 인지하는 것조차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생각할 때 그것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과 생각, 보이지 않는 영역이죠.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부터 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 마음과 생각을 조심해야 됩니다. 마음과 생각을. 다음으로 시인은 행동으로 나서고 있어요. 마음과 어, 생각을 한 다음에 행동이 나오고 있죠. 시인이 용납하지 않는 행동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오 절을 보시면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첫 번째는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은밀하게 타인의 단점 혹은 연약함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두 번째는 눈이 높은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높다라는 것은 허영이 있는 자들을 말하죠. 허영이 있는 자들, 욕심이 있는 자들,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마음이 교만한 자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만한 마음, 교만한 마음은 심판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은 이 세 가지를 멀리하겠다, 용납하지 않겠다, 지나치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음으로 시인은 긍정적인 선언을 해요. 육 절을 보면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시인은 왕이죠. 왕은 충성된 자를 살핍니다. 왕 옆에는 충성된 일꾼이 필요해요. 앞서 나온 교만과 헐뜯음 같은 것이 없고 한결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왕은 그런 사람을 옆에 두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반대로 칠 절이죠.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 거짓말을 하는 자, 이 평행법으로 쓰였죠. 이런 사람은 왕 옆에 있을 수 없어요. 사실 삼 절과 오 절에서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어, 삼 절과 오 절 그리고 칠 절 이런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비슷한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왕 옆에서는 악하고 배신하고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팔 절입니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시인은 모든 악인을 멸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 끊어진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 당시 왕이 재판장의 역할까지 다 이렇게 했었어요. 작년에 살펴봤었는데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짓고 나서 왕궁을 짓고 그리고 재판하는 주랑을 지었습니다. 왕이 재판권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이렇게 왕은 재판장으로서 날마다 쉬지 않고 나라를 공의롭게 이끌어 가겠다, 악인을 계속 멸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구약 성경을 예수님으로 해석하는 해석학이 있어요. 단순히 구약의 시대를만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특별히 이 시편을 예수님으로 해석하는데 또 최근에 많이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 중 하나가 그 예수님의 고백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의 고백으로. 그렇게 할 때 어, 좀 단순히 구약이지만 주님의 사랑을 더 많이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예수님의 선포로 딱 읽어보면 어떨까요? 예수님 옆에 어떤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배신하고 거짓을 행하고 거짓말을 하고 이웃을 헛들고 헐뜯고 허영이 가득하고 교만이 가득한 사람은 예수님 옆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예수님 옆에 있어요? 충성된 자, 신실한 자. 그런 사람들이, 완전한 자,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 옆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예수님 옆에 우리는 있을 수 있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용납당하, 용납하지 못할 그런 존재입니까? 주님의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 옆에 있을 만한 그런 인물들이 아니었죠. 제자들은 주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깨닫지 못하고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을 버리고 완전한 제자를 찾지 않으셨어요. 다시 그들을 찾아가시고 다시 그들을 만나시고 다시 그들과 함께 주님의 일을 해나가셨습니다. 이것이 왕의 왕이신 주님의 방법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가 부족함이 있지만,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지만 우리가 계속 그것을 깨닫고 왕의 옆에 있을 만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세요. 오 절 보십시오. 오 절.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헛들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하고, 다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그죠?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주님 옆에 있을 자격이 없는데도 주님은 오늘 하루 우리 옆에 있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좀 버리고 주님 앞에 있을 수, 주님 옆에 함께 있을 자격이 없는 모습들을 좀 버리고 완전한 행동, 완전한 길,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함께 기도할 때 오늘 하루 이런 부족한 나와 함께 동행해 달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 옆에 누가 있는 줄 알았사오니 내가 주님 옆에 있기에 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 앞에 있기에 좀 당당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이 말씀 가운데 회개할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고 주님 옆에 있는 그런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주님 옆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 옆에 있을 자격이 없지만 주님 옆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옆에 붙어 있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나가길 원합니다. 주여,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나가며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점점 사그라지고 사라지고 소멸하고 하나님, 우리의 선함이, 주님의 닮아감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무지한 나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주님과 도저히 동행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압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하루도 소망합니다. 주님 옆에 붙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 옆에 있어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깊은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그리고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과 하모니 성도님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지에서 주님을 보지 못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생각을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가 여전히 전쟁 때문에 하나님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속히 전 세계가 평화가 찾아올 수 있도록 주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직접적인 전쟁과 보이지 않는 경제와 외교의 전쟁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이기적인 우리의 모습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왕이신 주님께서 속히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들이 평화롭게 해결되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길 원합니다. 주여, 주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월요일 또 세계를 위해서 또 기도합니다. 중동 지역 전쟁이 확진, 확전의 갈림길에 서 있어요. 더 이상 세계를 두렵게 하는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의 시대가 오길 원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나오는 칼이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시대가 속히 찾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전쟁이 사라질 수 있도록 위에서 꼭 기도해 주시고 또 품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